자, 시간이 되었으므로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 기도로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고난당하신 예수님의 수난기간, 특별히 붙잡히셔서 신문받고 부활하시기 전까지의 성경 말씀을 우리가 이 특별 새벽 기도회 동안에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려고 합니다. 이 시간 주께서 성령으로 함께 하셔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간단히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의 공-, 고난에 동참하려고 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모든 것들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찬송가 사백십이 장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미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내 영혼이 나날이 복받으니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섬겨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무거운 짐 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곧 쉬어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 복락과 안위가 넘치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우리를 위해서 이승모 장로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저희를 위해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영생을 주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부터 주님이 저희 때문에 받으신 고난을 기억하여 저희 교회가 특별 새벽 재난을 줌을 통하여 드립니다. 저희가 비록 직접 주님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나 저희 있는 처소에서 영과 진리와 정성으로 예배를 드리오니 아버지 이 예배를 기뻐 받으시고 영광 받으시옵소서. 아버지, 아직도 세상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시끄럽고 어지럽습니다. 하루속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어려움 당하는 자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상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자유롭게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을 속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를 지켜주셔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어려움 당하는 자 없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에 주님 앞에 두 손 들고 아픔을 호소하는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며 치료하여 주시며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이 고난 주간 동안 경건하게 주님을 기억하며 주님과 더 가까워지는 시간이 될 수 있게 지켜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모두들 세상과 타협하지 말며 말씀에서 벗어나는 생활하지 않게 붙들어 주시며 올바로 말씀 안에서 주님 보시기에 착하고 충성된 주님의 제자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희 교회에서 새 담임 목회자를 찾는 일을 같이 하여 주셔서 준비해 두신 목회자님을 속히 보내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주의 말씀을 선포하는 주광우 목사님 성령으로 붙드시며 권세 있는 말씀으로 저희 온 심령을 채울 수 있게 하옵소서. 예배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며 저희를 제 가운데 구원하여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 첫째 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구 절부터 칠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주님의 말씀 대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바깥들에 앉았더니 한 여종이 나와 이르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하며 앞문까지 나아가니 다른 여종이 그를 보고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회를 맞아, 맞이하여서 우리가 이 한 주 동안 특별히 주님께서 붙잡히셔서 신문받고 부활하시기 전까지의 성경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님의 고난에 동참을 하려고 합니다. 어, 주님께서 성령으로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서 깨달음을 주시고 하루하루의 삶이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를 세 번 부인하는 그 장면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고난주간 제가 말씀을 쑥 보면서 물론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말씀이지만 네 복음서를 서로 대조하면서 이 말씀들을 보충해서 묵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베드로가 예수께서 잡혀가신 관저의 바깥들에 앉아있는 장면부터 소개가 됩니다. 이 장면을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제사장의 무리들에게 잡혀간 후에 베드로는 예수님을 멀찍이 따라갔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기는 하지만 혹시라도 잡혀갈까 봐 두려워서 멀찌감치 떨어져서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 멀찍이라고 하는 말이 지금 베드로의 신앙 상태와 복잡한 심정을 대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모습이 이 베드로처럼 멀찍이 이 모습이 아니었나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말로만, 겉으로만 예수님을 따라간다 하면서 실제의 모습은 예수님의 삶과 동떨어진 멀찍이 떨어져 있는 우리의 모습을 이 시간 자각해 보며 주님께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이 고난주간의 시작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깥들에서 다른 이들과 함께 불을 쬐고 있는데 한 요종이 베드로를 알아보고 예수의 제자임을 이야기를 하자 베드로는 아니라고 부인합니다. 또 다른 요종과 그 곁에 있던 사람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그 사람이 아니냐고 재차 추궁을 하였을 때 베드로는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칠십이 절과 칠십사 절 말씀에서처럼 처음에는 맹세하여 아니라고 하였고 칠십사 절 말씀에서는 맹세하고 또 저주하며 예수님을 알지 못한다라고 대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저주한다 이렇게만 표현이 되고 있지만 그 현장에서는 아마 욕하며 아주 격렬하게 예수님을 부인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어떤 상황입니까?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모욕을 당하시며 죽을 수 있는 상황에서도 담대히 진리의 길, 하나님의 길을 걷고 계시는데 베드로는 자신을 아끼고 있습니다. 그래도 제자이기에 예수님을 따라는 왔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자신을 보존하기 위해서 자신이 예수님을 지금까지 따라온 이유를 잊어버린 채 맹세하고 저주까지 하면서 예수님을 부인하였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세상의 상식과 시류와 얽혀있는 내 이익과 내 안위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길을 포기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중요한 순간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보다 당장 내 이익을 위해서 곤란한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이기적인 선택을 할 때가 있어서 한편으로는 오늘 이 베드로의 본능에 충실한 이런 대응들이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선택을 함으로 바로 후에 베드로가 밖에 나아, 나아가서 심히 통곡한 상황을 우리는 기, 기억해야 합니다. 본문에서는 닭이 우는 소리를 듣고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후회하며 통곡했다 이렇게만 나와 있지만 좀 더 구체적인 모습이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 절과 육십일 절에 언급이 됩니다. 같은 상황을 묘사하고 있는데 다른 앵글로 이 장면을 소개합니다. 베드로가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잡아뗐을 때 닭이 울었고 그 순간 예수님은 얼굴을 돌이켜서 베드로를 바라보셨다라고 누가복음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부인하고 욕하고 저주하였는데 그렇게 부인을 하고 닭이 울자마자 예수님과 눈이 마주쳐 버립니다. 예수님과 눈이 마주친 베드로의 심정은 어땠을 것 같습니까? 뭐라고 예수님께 변명하고 싶었을까요? 저주하고 강하게 부인하는 순간 신문당하고 있는 예수님과 시선이 맞닿았다면, 만약에 제가 베드로라면 머리가 하얗게 되고 그 자리에서 얼어붙어 버리고 온몸이 떨렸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예수께서 하신 말씀까지 생각이 나니까 베드로가 밖에 나가 통곡했다는 말씀이 더 생생하게 이해가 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한 일은 그 순간 그 시점부터 주홍글씨처럼 베드로의 가슴에 깊숙이 새겨져서 아마 평생 함께 했을 것 같습니다. 베드로가 선교 활동을 하면서 고통스럽고 힘든 일을 당할 때마다 이 일은 가시처럼 베드로의 심장을 찔렀습니다. 네가 또 나를 부인하려느냐 하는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도 저는 베드로가 부럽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바로 회개하였고 우유부단하며 자신의 안위만을 생각하는 그 멀찍이의 삶을 돌이켰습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 그분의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가 아닙니다. 그의 신앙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신다고 하셨습니다. 그의 신앙 고백에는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통곡하며 부르짖었던 베드로의 눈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베드로의 눈물이 교회의 기둥이 될 수 있게 했던 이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주간 베드로처럼 자신의 연약하고 이기적인 마음을 주님 앞에 내놓고 돌아보며 변화될 수 있는 귀한 참회와 결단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이 시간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한 후에 제가 마무리 기도를 하고 그리고 주기도문으로 새벽 기도를 마치도록 합니다. 기도 제목 두 가지 드립니다. 첫 번째는 두려울 때 내 안위만을 생각해서 주님을 부인했을 때가 있음을 이 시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과 시선이 맞닿았던 베드로의 그 심정을 이 시간 묵상하면서 주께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는 사순절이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팬데믹 상황 속 많은 힘든 일들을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데 하루빨리 주님의 은혜로 다시 함께 성전에 모여 주님의 사역을 진행해 갈 수 있게 해주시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베드로의 모습을 통해서 진리의 길을 걸어갈 하나님의 자녀의 신앙의 모습을 깨우치게 해 주셨습니다. 멀찍이가 아니라 더 적극적이고 진심으로 주님을 따르기를 이 시간 소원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셔서 회개하며 통회하는 마음으로 베드로처럼 평생 주님의 사역을 위해 헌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팬데믹 상황이지만 주께서 지금까지 우리를 잘 보호해 주셨습니다. 이 기간을 지혜롭게 이겨내고 하루빨리 주님의 성전에서 함께 예배할 수 있기를 중보합니다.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셔서 참 성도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렇게 새벽기도에 참석한 모든 주님의 성도들, 주님께서 그들의 머리 위에 안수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하루의 삶이 주님의 말씀과 함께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며 주님과 함께 걸어갈 수 있는 거룩한 삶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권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